안녕 친구들. 오늘은 동물 친구들이 모여서 생일 파티를 한대요. 너무너무 친해서 나이가 서로 다른데 파티를 같이 한대요. 먼저 사자. 사자는 여기 숫자 보이죠 친구들? 3. 3살이래요. 3살이면 케이크에 초가 3개가 필요한데 초가 2개밖에 안 꽂혀있네. 그럼 우리가 예쁘게 초를 하나 더 꽂아줘 볼까요? 이렇게. 그러면 2 더하기 1은 3. 사자의 나이만큼 초가 3개 꽂혔죠? 이번에는 곰돌이. 곰돌이는 몇 살? 여기에 뿅! 4살이라고 있죠? 그런데 또 초가 2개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또 초를 꽂아줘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2 더하기 2는 4. 초가 4개 됐죠? 이번에는 깡총깡총 토끼. 토끼는 몇 살? 여기 뿅! 5살이래요. 5. 5살인데 또 초가 누가 이렇게 초를 2개씩만 꽂아놨어. 초를 더 꽂아줘야지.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러면 2 더하기 3은 5. 토끼는 5살, 초도 5개. What about the puppy? 강아지 멍멍. 강아지는 몇 살? 6살. 6살인데 또 초가 2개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가 또 나이에 맞게, 멍멍이 나이에 맞게 초를 꽂아줘야죠. 3개, 그리고 4개. 이렇게 하면 됐나? 오케이. 그러면 2 더하기 4는 6. 아, 강아지는 6살, 초도 6개. 마지막으로 음모, 소는 몇 살이라고요? 7살. 그런데 초가 또 2개밖에 없어요. 우리 한번 꽂아줘 봐요. 아추추차. 하나, 아이쿠. 둘, 아이쿠. 셋. 많이 꽂아야 돼. 소는 나이가 제일 많아. 넷, 아추추차. 그리고 다섯. 됐나요, 친구들? 2 더하기 5는 7. 소는 7살, 초도 7개. 그러면 3, 4, 5, 6, 7. 생일 축하해, 친구들아.
Two books and one book. Three books. 2 plus 1 is 3. 2 donuts and 2 donuts. 4 donuts. 2 plus 2 is 4. 2 carrots and 3 carrots. 5 carrots. 2 plus 3 is 5. 2 bananas and 4 bananas. 6 bananas. 2 plus 4 is 6.
2 corn cobs and 5 corn cobs. 7 corn cobs. 2 plus 5 is 7.
짜잔, 친구들, 구슬 꿰기 놀이. 구슬은 아니고 막대인데요. 우리 여기다가 개수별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끼워봐요. 우선 모든 줄에 니콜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two. 두 개씩 다 끼워놨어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한번 더 끼워볼게요. 자, 먼저 여기에다가 니콜은 보라색을 끼워보겠어요. 자, 원래 두 개 있었는데 하나를 더 했죠. 2 plus 1 is 3. 2 더하기 1은 3. 2 plus 1 is 3. 짜자잔. 완성. 두 번째 거. 역시 두 개가 있어요. 이 두 개에다가 이번에는 두 개를 껴볼게요. 1, 슉슉슉슉슉. And 2. 하나 더. 추추추 들어가라. 쑥쑥쑥. 오케이. 이렇게 2에 2를 더하면 2 더하기 2는 4. 1, 2, 3, 4. 4개죠. 4. 2 더하기 2는 4. 2 plus 2 is 4. 만나라. 슝. 2 plus 2 is 4. Again, 여기도 두 개가 있어요. 이번에는 세 개를 끼워 볼게요. 1, 1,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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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아차. And 2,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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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나와라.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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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나왔다. 2, 하나 더. 3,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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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오케이. 짜잔. 두 개에다가 세 개를 더했어요. 2 더하기 3은 5. 2 plus 3 is 5. 2 plus 3 is 5. 만났다. 이번에도 두 개가 있어요. 이번엔 네 개를 끼워볼게요. Here one. 하나 끼우고, two. 두 번째 거 끼우고, 3. 세 번째 거 끼우고 and 4. 네 번째 걸 끼우면 짜잔짠. 2 더하기 4는 6. 2 plus 4 is 6. 2 plus 4 is 6. 짠짠 만났어요. 마지막이에요. 줄이 길어요. 여기다가 우리 또 끼워볼게요. 1. 이번엔 5개를 끼울 거예요. 1. 쭉쭉 들어가라. 쭉쭉쭉쭉. And 2. 3. 쏙쏙쏙 쏙쏙쏙. 3. 4. And 5. 아차차차. 됐다. 이렇게. 이거는 필요 없어요. 오케이. 두 개에다가 5개를 끼웠어요. 2 더하기 5는 7. 2 plus 5 is 7. 그럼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볼까요? 쫀쫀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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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오케이. 2 plus 1 is 3. Yeah. 2 plus 2 is 4. 2 plus 3 is 5. 2 plus 4 is 6. 2 plus 5 is 7. Plus, plus. 2 plus 1 is 3. 2 plus 2 is 4. 2 plus 3 is 5. 2 plus 4 is 6. 2 plus 5 is 7. Plus, plus. 2 plus 1 is 3. 2 plus 2 is 4. 2 plus 3 is 5. 2 plus 4 is 6.
2 plus 5 is 7.